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 왕 츄팝츄스를 한번 까볼 거예요. 이게 제가 직접 산 거예요. 그냥 <laughs> 먹고 싶어서 산 거고요. 오늘 이거 처음, 처음 제 거 해봅니다. 당연히 받은 건 아니죠. 받을 리가 없어요, 전. 여기 이렇게 그, 그 유통기한이 써있고요. 오늘 거치대를 좀 높였어요. 이런 식으로 높였고요. 자, 먼저 이걸 까볼 건데요. 이거 까기가 진짜 어렵더라고요. 보기만 해도 좀 어렵, 어려워 보이던데. 아, 가위를 준비해주세요. 좀 가위가 좀 더러워요. 일단 이쪽 부분 자를 필요가 없고요. 이젠 여기 음... 진짜 안 까지죠? 죄송합니다. 안 보이시죠? 아, 이건 그냥 제가 봉지로 보관하려 했는데 안 되겠다, 이건. 자, 먼저 이건 위에를 잘라야 돼요. 위에 여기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아, 그럼 이렇게 까주세요. 아, 끊겼어. 어, 된다. 이제 좀만 남았어. 조금만 하면 돼. 좀만 더. 아, 엄마, 찢어졌어. 그냥 막 잘라요. 아, 힘들다. 드디어 깠어요.
와, 진짜 크다. 왕 츄팝츄스. 이제 이렇게 막대기를 이걸 떼는 게 좋겠는데 너무 끈적이기 때문에 이걸 떼, 떼는 건 영상 끊고 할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자, 먼저 이걸 이렇게 뚜껑을 열, 이건 버려도 되겠다. 이런 식으로 츄팝츄스가 있나봐요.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한번 다 꺼내볼까요? 아, 이런 식으로 있네요. 바같이 생겼다. 그죠? 이제 몇 개냐면 이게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그 다음에 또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열 개, 열한 개, 열두 개. 아, 참 많다. 어디에 구멍이 또 있죠? 아, 여기 있네. 열세. 하나는 지금 제가 먹어볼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다 모아줍니다. 이렇게. 네, 이런 식으로 있는 츄팝츄스고요. 이렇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오천 원이에요. 좀 비싸긴 하지만. 어, 여기 하나 더 있었네. 네, 무튼 이거 하나는 제 친구를 더 줄 거고요. 네, 무튼 이렇게 왕, 생긴 왕 츄팝츄스를 개봉한 영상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